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재벌 혼외자 행세 전청조, 하나님 정명석 줄줄이 처벌, 허경영 슈카이브는, 네, 이 슈카이브는 예, 김태강이죠. 김도사 유튜버에서 이제 김태강, 뭐 김도사, 네, 슈카이브 이런 이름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재림예수다 이렇게 떠들어대서 엠비씨 실화탐사대에 보도가 됐죠. 네, 이 허경영은 뭐 모든 방송에 다 보도가 된 바 있고, 이 허경영도 이 재벌의 양아들이다 이렇게 떠들어대다가 결국에는 유죄 판결을 받았어요. 네, 그런데 이 재벌 혼외자 행세를 했던 전청조도 결국에는 처벌을 받게 되고, 이 하나님이다, 이 제이엠에스에서는 이 정명석을 하나님이 이렇게 재림한 그러한 부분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, 여기도 지금 줄줄이 처벌을 받고 있는 정황인데요. 이 허경영 슈카이브, 이거 빠른, 빠른 처벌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 에, 그러한 정황입니다. 네, 이 전청조 시끌시끌했죠. 네, 그래서 사기공화국, 뭐 이 악인 취재기, 여기서 이제 이 전청조하고 에, 결국에는 이 허경영이 출연했었는데, 네, 결국에는 인정했다. 예, 그래서 에, 이 징역 예, 십사 년, 네, 십사 년에 대해서 상고를 포기해서 형이 예, 확정이 된 거죠. 네, 이런 사기꾼들은 강력하게 우리 사회에서 처벌이 진행돼야 된다 이렇게 보고요. 이 성폭행 안 했다더니 정명석 현금 삼억 원을 들고 피해자와 합의 시도한 부분, 이 반사회적인 종교들이 자기들은 잘못이 없다 그러면서 이렇게 합의 시도를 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요. 이 허경영 집단에서도 합의 시도를 하는 그러한 녹취록이 계속 저희들한테 확보가 되어 있는 정황입니다. 그러면은 이제 본인들의 범죄 행위를 스스로 인정한 것이 아니냐 이렇게밖에 볼 수가 없는 거고, 네, 이 나는 신이다 피디 제이엠에스 측에서 성폭력 피해자의 현금 삼억 합의금 오만 원 다발을 들고 왔다라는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보도를 했습니다. 네, 이 정말 충격적인 일이 아닐 수가 없고요. 그리고 네, 이 손해배상 시작이 됐는데 청구액은 칠억 오천만 원이다라는 것입니다. 이 정명석, 이 다시는 이게 이 사회로 환원 이 돌아오지 못하게끔 만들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. 네, 제이엠에스 정명석 추가 기소됐고 여신도 여덟 명이 상대 추가 성범죄 혐의로 이렇게 추가 기소가 된 정황이고요. 네, 뿐만 아니라 주치의 등 세 명도 함께 재판에 걸렸다라는 것입니다. 이게 공범자들도 이제 처벌이 되는 거죠. 공모자들, 조력자들. 네, 또 다른 조력자들도 재판행에 이제 가는 모습입니다. 네, 정명석. 예, 참 이게 가슴 아픈 현실이 아닐 수가 없어요.
네, 미모의 여신도를 뽑아서 주님 지키며 자라. 예, 정명석 도운 이인자도 결국에는 예, 징역 칠 년을 확정받은 그러한 정황이 됐습니다. 이게 징역 칠 년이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의 인생을 망쳤기 때문에 칠십 년 이상을 처해야 된다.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. 예, 정명석 성범죄 공범 이인자 징역 칠 년이 예, 확정이 됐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또 새롭게 떠오르는 예, 자칭 재림예수 이 슈카이브, 김태강이, 김도사, 이거 빨리 싹을 자르지 않으면 안 된다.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. 이 허경영 같은 경우에는 예, 이 종교범죄 대책협의회에서 지금 이 슈카이브, 그리고 허경영, 그리고 대순진리회, 네, 이 대순진리회 쪽도 지금 교감이라는 자들이, 예, 교감이라는 자들이 지금 특수, 에, 뭐 협박, 네, 특수 협박, 뭐 허경영 관련해가, 허경영도 나쁜 자지만 허경영 관련해가지고 특수 협박이다 그래가지고 지금 재판이 열리고 있다 그러는데 대순진리의 교감이다라는 거예요. 네, 그 김태원이 이 부분도 아주 충격적인 일이 아닐 수가 없는데 총체적으로 이거 심판을 받아야 됩니다. 그래서 허경영, 에, 올 십이월에는 반드시 결과가 나와야 된다. 경기북부경찰청, 양주경찰서, 의정부경찰서는 에, 초긴장하고 빨리 결과를 내놔야 된다라고 강력하게 목소리를 내고 있고요. 지금 많은 피해자들이 목소리를 내고 있죠. 그리고 이 슈카이브, 에, 이자도 이자에 대한 피해자들이 계속 제보를 해줘야 됩니다. 그래야지만 네, 이러한 자의 문제점을 알고 지금 엠비씨 실화탐사대에서 보도를 했지만 도리어 이제 자기가 이제 더 뭐, 어, 후원금이 더 들어오네 이렇게 지금 기고만장해 있는데 이거 국민들이 함께 강력하게 심판을 해야 한다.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줄줄이 심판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빨리 이 허경영 심판이, 에, 이 두각이 나타나야 된다. 이 허경영은 전과사범이죠. 네, 이제 제대로 된 이 신도들, 에, 피해에 대한 심판이 이루어지게 되면은 허경영은 엄청난, 네, 엄청난 심판을 받게 될 거다. 이렇게 보게 되고 이 슈카이브도 긴장을 해야 될 거다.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